사건의 이면을 읽고 뉴스의 맥을 짚는 방송 시사인 팟캐스트 시사인싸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사인 팟캐스트 시사인싸 진행을 맡은 최광기입니다. 아, 오늘 경제 뉴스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주제를 놓고 이야기하는 경제 뉴스 픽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익숙한 두 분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종태 아, 경제국제 아이티 팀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예, 이종태 경제국제 아이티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형석 미디어 디지 <laughs> 아무래도 네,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디지털 콘텐츠 팀입니다. 예. 그냥
네,
저, 저도, 가, 저도 가끔 제가 누군지 헷갈립니다.
팀,
그래요.
예.
<laughs> 다시 한번 두 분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드리고요.
팀 이름을 바꿔야겠어요.
아, 그거 좀 어려워.
예.
디지털 콘텐츠. 오늘 경제 뉴스 픽 첫 번째 주제는요. 일 퍼센트의 종부세 세금 폭탄이라는 주제입니다. 아, 이 방송은 이천이십 년에 이제 업로드가 됩니다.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이고요. 어, 새해 이제 인사드리게 되는 방송인데요. 이천십구 년은 부동산 문제로 정말 몸살을 앓았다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오늘은 이 종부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부세 문제, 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국세청이 이천십구 년 국, 국세 통계 연보를 발표했다고요?
네.
음.
그러니까 뭐 시사인싸에서도 이 부동산 관련된 얘기를 올해 좀 꽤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 특히 종부세 관련해서도 한번, 예, 이 종부세 관련돼서 어쨌든 대체적으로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사람들이 그 종부세를 내는지, 종합부동산세를 내는지 이제 그 자료를 이제 이 국세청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국세 통계 연보를 통해서 좀 알 수 있는데요.
집값을 잡겠다고 했으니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 기준은 다 이제 이 발표한 거는 이천십팔 년에 종합부동산세 납부액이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천십팔 년 종부세 납부액이 일조 팔천칠백칠십이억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이거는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한 해 전보다 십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수치고요.
어. 네.
보통 이제 주택에 해당한 종부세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주택자면은 공시가격이 구억 원을 초과한 부동산에 대해서 내는 거고, 다주택자이면 육억 원이 초과한 분에 대해서 부과하는 보유세를 종합부동산세라고 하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집값이 좀 수년간 상승을 계속했고, 그리고 이제 과세 기준인 공시가격도 정부가 이제 좀 실거래 가격에 좀 근접하도록 이렇게 올리면서 이 종부세 대상자하고 금액이 어쨌든 지속적으로 늘어온 건 사실입니다.
많이 올랐죠. 네. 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종부세를 납부한 사람이 대략 한 사십육만 삼천오백 명 정도예요.
오.
그래서 이거는 이천십칠 년과 비교를 하면 이천십칠 년이 한 삼십구만 칠천 명 정도였거든요.
네.
그래서 인원으로는 한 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음,
음.
거고, 그러니까 대충, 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하면 종부세 내는 사람이 한 대략 한 사십육만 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 인당 평균 종부세액은 사백오만 원 정도인데 이거는 이천십칠 년보다는 사백이십오만 원이 줄어든 액수예요.
음. 네.
근데 사실 이 일 인당 평균 종부세액을 굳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한 게, 종부세를 납부한 사람들 이제 납부액, 납부한 액수를 기준으로 하면 한 그 납부한 액수 기준으로 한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종부세액의 한 팔십육 점 사 퍼센트를 내기 때문에,
어.
음,
네.
그러니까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의 상, 상위 십 퍼센트가 한 팔십육 퍼센트를 내기 때문에 이
음.
어.
평균 액수는 사실 그렇게까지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말하자면 종부세를 내는 사람의 십 퍼센트가 그렇단 말이죠.
그렇죠.
예, 예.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나름 그렇죠.
양극화 현상이 있네요.
음,
종부세 안에서도 양극화가 있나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시도별로 납부한 액수를 보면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종부세 납부액이 일조 천이백억 원 정도인데 이게 한 전체 오십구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음.
한 육십 퍼센트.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경기가 이천칠백삼십삼억, 대전에, 그러니까 거주자예요.
음. 네.
대전에 거주한 분이 육백육십이억 원, 부산이 육백오십팔억 원 정도, 이 정도 순이고, 가령 이제 서울에, 강남에 만약에 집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 납세자의 주거지가 만약 부산이면 부산 거주자의 종부세로 잡혀요.
음. 그렇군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어, 부산에서 종부세를 낸다 하더라도 부산에 집이 있나?
음,
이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어, 어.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역시 그 서울의 종부세 납세자가 전체 지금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이제 구별로 한번 좀 보면, 국세청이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구단위의, 구단위로 종부세 납부 현황을 집계를 했는데, 일단 종부세는 이제 주택하고 토지 종부세를 모두 합하, 이제 합할 경우에는 강남에 소재한, 소, 강남에 있는 법인이나 거주자, 거주 개인의 납부액이 삼천구백사십삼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는 뭐 중구, 서초구, 영등포, 송파구, 용산구 이
음. 음. 네. 음, 음, 음. 아.
음,
아.
순이고요. 근데 이제 우리의 관심사는 사실 이제 주택 부분이니까
네.
음,
개인이 소유하는 주택 부분만 이제 따로 만약에 이제 순위를 이제 산정해 보면 강남 거주자의 납부액이 구백오십삼억 원, 일 위, 일 위였고요.
음, 음. 역시 일 등이네요.
그 다음에 이 위가 서초구 사백칠십이억 원, 그리고 용산구가 이백삼십이억 원으로 삼 위, 그리고 송파구가 이백이십억 원으로 사 위.
네. 음. 네. 음.
그래서 보통 강남 삼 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그리고 용산구 여기에 사는 거주자의, 어, 종부세 납부액이 모두 천팔백칠십팔억 원인데 전국의 주택 종부세가 사천사백삼십일억 원이거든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전국의 주택 종부세의 한 사십이 점 삼 퍼센트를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여기에 거주자들이 낸다.
음. 음.
그리고, 음, 서울에 거주하는 종부세 대상자들한테 매겨진 납부액이 이천칠백오십사억인데 여기에 아까 얘기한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여기에 거주자들이 낸 세금을 다 합하면 한 육십팔 점 이 퍼센트.
그렇군요. 음. 네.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이래요. 이천십팔 년도에 주택분의 주택에 하-, 한정된 그 종부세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서울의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거주자가 낸 거고, 그 다음에, 어, 서울에 사는 종부세 납세자들이 전체의 한 육십 퍼센트를 내는 거고, 아까 얘기한 그 강남 삼 구 그리고 용산구의 거주자가 이 서울에서 낸 종부세의 칠십 퍼센트를 내는 모양새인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이래저래 따지면 결국 종부세 내는 가장 많이 내는 사람들은
음, 음, 음.
강남 삼 구, 용산구에 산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뭘.
강남 삼 구, 용산구 여기 산다예요. 예, 예.
네. 괜히 숫자만 많았지. 그냥 결국에는 강남 삼 구, 용산에 사는 사람들이 어, 다 냈다, 많이 냈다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종부세 많이 낸다. 예, 예, 예.
그, 근데 이제 종부세를 내는 사람도 대략 얼마 정도의 그, 그 퍼센트를 내는 거예요?
이제 뭐 숫자로 하면 아까 종부세 내는 사람이 사십육만 명이라고 하니까 되게 많은 숫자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사실 극히 낮은 거죠. 그러니까 통계청에서 이천십팔 년도 주택 소유 통계 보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개인이 천사백일만 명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음,
천사백만 명. 근데 이제 종부세 납부 인원이 사십육만 명 정도니까 대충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삼 점 삼 퍼센트고, 이게 전체 지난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전체 주민등록 인구가 오천백팔십이만 명인데 여기에 영 점 구 퍼센트 수준인 거예요.
음. 그러네요. 그랬죠.
한국 인구의 영 점 구 퍼센트가 종부세를 내는 거예요.
음,
물론 이제 종부세 내는 사람들은 이제 앞으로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정부가 그 구일삼 부동산 대책하면서 종부세율도 좀 올렸고, 그리고 또, 어, 올해부터는 그래서 올리면서 이제 올해 뭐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종부세 납부액이나 인원이 증가 이제 할 텐데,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국세청이 그 종부세 납부 의무자 이 고지한 거에 따르면 한 오십구만 오천 명이라고 하니까 이게, 어, 이천십팔 년에 비해서는 한 이십팔 퍼센트 늘어날 거고, 그리고 예상 납부 세액도 한 삼조 원 수준으로 예상되니까요.
음, 네. 음. 네.
이게 이천십팔 년보다는 한 육십 퍼센트 좀 늘어날 거예요.
오.
그러니까 실제로 종부세를 걷어들이는 돈, 돈의 양과 그 다음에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의 숫자는 이렇게 늘어날 건데, 근데 이렇게 늘어난다 하더라도, 어, 이렇게 이제 이 예상대로 늘어난다 하더라도 주민등록 인구가 한 오천백팔십사만 명 중에 한 일 점 일 퍼센트 수준?
음. 음.
그러니까, 어, 일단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인 거예요, 종부세 대상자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종부세를 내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정말 힘들다. <laughs> 그리고 최소한 우리 주변에는 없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보통 이제 부동산 관련이나 아니면은 이 경제 뉴스들을 이제 좀 약간 여러 신문들을 이렇게 좀 뭐 부동산 대책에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런 세금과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면 사실 누구나 다 세금을 내긴 다 싫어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좀 약간 편승해서 보면은 이런 종부세 관련되면은 보수 언론에서 사실 대체적으로 빠지지 않는 단어 용어가 세금 폭탄이란 용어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마치 그 연관 검색어처럼 종부세는 세금 폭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사실 참여정부에서 종부세 도입할 때 엄청나게 세금 폭탄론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어쨌든 데이터로 보게 되면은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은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인데 이렇게 일 퍼센트에게 가한 세금을 가지고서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세금 폭탄이 떨어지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이거는 좀 약간 일종의 이데올로기적 공세에 가깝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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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시-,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근데 이런 게 되게 옛날에 잘 먹혔어요, 보면.
음.
그러니까 종부세 관련하면 세금 폭탄, 아, 왜 세금을 더 자꾸 국민들한테 더 거들려고 하느냐, 이런 식의 프레임으로 가는데, 어쨌든 이렇게 숫자상으로 보면은 전체 지금 이제 현재 그 국세청에 이번 나온 자료에 따르면은 전체 인구의 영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금이니까 그걸 가지고서 세금 폭탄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참 맞지 않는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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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좀 이렇게 이 숫자 얘기를 하면 저같이 이게 너무 숫자 약한 사람들은 머리가 아픈데, 제가 지금 차형석 기자의 이야기를 딱 머리에 들었던 건 그 종부세를 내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정말 상위 아까 거의 십 퍼센트 정도가 예, 예.
예. 뭐 이제 토지하고 주택이 다 포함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 십 퍼센트 정도가 종부세 전체의 아까 팔십 퍼센트 정도를 다 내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팔십육 퍼센트 정도. 예, 예, 예.
그러니까 나머지는 사실 되게 이렇게 적, 이렇게 내는, 사실 세금은 누구든 내는 게 싫으니까 그런 거지. 그냥, 그냥 저냥 내는 거고, 나머지 그 일부. 그러니까 그분들은 땅도 많고 집도 많고, 그래서 내야 될 세금이 많다고 하니까. 그, 뭐 그러네요.
그러니까 종부세의 세금 폭탄론은 이제 좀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 근데 여전히, 여전히 종, 그 세금 폭탄론은 여전히 많이 이렇게 신문들을 이렇게 여러 개를 같은 날 이렇게 예를 들어서 부동산 대책이 나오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걸 보면 여전히 세금 폭탄은 여전히 등장하기 때문에, 예.
그렇겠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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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건 이제 이 종부세와 관련해서 우리가 연관 검색어처럼 나오는 세금 폭탄, 어, 정확하게, 예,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그만. 세금 폭탄론은 이제 그만. 예.
종부세, 세금 폭탄 이제 그만. 네.